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네 분이 앉아 계시는데요. 저희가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고객님한테 직접 찾아가는 개통 서비스를 해드릴 거예요.
누구한테요?
음.
고객님한테요.
예.
그 찾아뵐 때 이제 어떤 주제를 가지고 누가 갈 건지
음.
음.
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회의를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저희는 한 달 동안 기다렸다가 전화 오면은 대리운전 아저씨처럼 바로 그냥 가면 되는 거네.
저희 전문 컨설턴트랑
예.
형, 전문 컨설턴트라고 해줘.
같이 방문을 하실 겁니다.
대리운전 아저씨는 <laughs> 우리가.
아니 전화 오면 가는 거 아니야. 찾아가는 서비스는 사실 자동차 팔 때나 뭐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고가의 물건을 팔 때 이렇게 하잖아요. 핸드폰도 뭐 고가긴 하지만 이 핸드폰 <laughs> 컨설팅, 와, 대단한 서비스인데요 이거는.
그럼 저도 다이렉트 컨설턴트가 집으로 오나요? 애, 애기 엄마가 애 키우냐 바쁜데 이거 하면 진짜 와주시는 거예요? 그 선물도 저도 주나요?
나는 기프트를 내가 할 거야.
왜?
기프트? 왜?
기프트가 왜 제일 좋아 보이잖아.
기프트 내가 할 거야. 영화 어디 접속이던가? 아, <laughs> 팔월의 크리스마스에서 한석규 씨가 아버지한테 비디오 이렇게 보는 방법을 기계를 설명하는데 그거랑 똑같지 않겠어요? 네. 너 뭐 할 거야?
그럼 저는 그러면 직접 방문 개통.
빨리 딴 거 해.
혹시나 저를 못 알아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김 분장, 김 먹는 분장을 하고 김을 먹으면서 직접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황해, 황해, 황해. 괜찮네. 특별한 이벤트다.
그쵸? 갔는데 못 알아보고 누구? 어디? 이러면 좀 뻘쭘하니까.
인데요.
난 일단 맞춤 설계를 할게요. 맞춤 설계.
어.
네, 나도 좀 이 설계가 안 된 상태에서 많이 써가지고.
오.
어.
어.
그참에 너도 저거 들어가서 T World 다이렉트 들어가가지고 너도 좀 설계 좀 하면 되겠다.
너 에스케이야 너?
응?
에스케이 아니야. 야 아니야. 너 아니지.
야, 나 니네랑 못하겠다.
이 표정이 아닌데 지금. 표정이 아닌데.
그 서비스는 제가 이용할게요. 느낌 아니까.
그럼 나는 신뢰를 해야 되네, 신뢰.
실내.
신뢰성 있게. 이게 그냥 왜냐면 또 사이트들이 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 각인을 시켜줘야 됩니다.
이거, 멘- 이거 멘트 좋지 않아? 이거 멘트.
이게 에스케이디에서 직접 운영하는 사이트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좀 많이 부각을 좀 시켜서 김 먹고 뭐 화장하고 뭐 자냐 자냐 이러고 점 찍고 약간 브랜드 이미지가 좀 맞지 않고요. 일단 신뢰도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가장 좀 정상적이지 않습니까?
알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파이팅.
야, 우리도 한번 화이팅 하자고.
우리 에스케이 한번 하시죠.
그래.
자,
T World!
다이렉트 화이팅!
다이렉트!
아, 수고했어. 수고했어.
네, 그동안 휴대폰 대리점 일일이 찾아다니시기 너무 힘드셨죠? 자, 이젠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방문해서 개통까지 도와드리는 편리한 온라인 쇼핑 하세요.
믿고 구매할 수 있는 T World 다이렉트.
요금제도 마음대로 사용자 패턴에 맞는 맞춤 설계, T World 다이렉트만의 특별한 혜택까지 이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휴대폰 쇼핑은 T World 다이렉트로!
아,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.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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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.
어, 이벤트 기간 동안 휴대폰을 구매하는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저희 개그맨들이 여러분을 직접 찾아가잖아. T World 다이렉트 기대하세요.
기대하세요.